이번 달에 올릴 영상을 생각하다가 그 블랙박스 진행 상황을 말해야 되는데 사실 그 글 쓰는 작업을 시작은 못했어요. 글로는 아직 활자로는 작업에 돌입하지 않았고 하, 계속 생각만 하고 이렇게 오래 고민해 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런다고 잘 써지려나 그거는 의문인데 아무튼 이런 고민하는 것 자체가 재밌고 힘들긴 한데 재밌습니다. 재밌다고 할래요. 어, 올 초에 시나리오를 다 쓰긴 했잖아요. 다 쓰긴 했는데 시나리오가 그 도면을 밀고 다시 작업하는 상황이에요. 지금 그 도면 안에서 다시 고치는 게 아니라 그러면서 그 형식적인 면은 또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너무 많이 이게 섣불리 작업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동안 몇 번 작업을 시작을 했었는데 다시 튕겨져 나왔어. 근데 지금까지 고민 상황은 흥미롭다. 나에게 흥미로운 작업이다. 저번 도면은 이런 거죠. 이야기의 어떤 뼈대, 엑스레이만 찍어보는 거죠. 엑스레이만 찍어보면 주인공의 원한을 푸는 얘기. 주인공의 원한을 푸니 그 주인공에 대한 그 연민이 있어서 아, 그 주인공의 엔딩까지도 좀 조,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을 제가 이야기에 담았다고 하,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막상 그 이야기가 내가 하고자 하는 호러 영화와는 부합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전혀, 전혀. 아, 내가 재밌어 하는 영화는 그런 게 아니었어. 그러니까 이런 거지. 주인공이 원한을 풀어서 그 주인공이 그 주인공에 대한 연민, 그러니까 주인공이 어떤 일을 겪었고 거기에 대해 원한을 푼다. 뭐 그 겪었다 이런 거는 아니, 그러니까 되게 단순하고 명확한 얘기인데 뭐 굳이 안 하는 이유는 이야기를 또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것 같아서 저, 제가 지금 하려는 이야기를. 그래서 막상 쓰지도 않은 영, 그 이야기에 대한 스포가 될 것 같아서 그 김 빠지는 일이라서 그건 안 하고 다시 호러 영화를 보면서 뭐 호러 영화에 대한 어떤 재미를 만끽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화 보는 게 너무 재밌어요 요즘. 호러 영화 찾아보고 아, 이 영화는 이래서 재밌구나 그러면서 그냥 놀고 있는 거야. 하, 근데 아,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후딱 가버렸어.
아, 너무 매콤하고 맛있었어.
벌써 팔월 중순이 돼요. 이제 써야 되겠다. 작업을 해야 되겠다. 시작해야 되겠다. 그리고 저와 같이 하는 자, 피디에게 추석 전에는 시나리오를 보여드리겠다라고 약속을 하긴 했어요. 그 약속을 지키려면 지금쯤이면 시작을 해야 돼. 그래서 이제 어떤 얘기냐면 그 형식은 최대한 유지하는 쪽으로 하고 주 이야기의 틀은 달리는 차 안에서 이야기를 소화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는 계속 가져가는데, 이번에 이야기는 내가 연민을 가졌던 그 주인공, 원한을 풀었던 그 주인공이, 그러니까 자기 원한을 푸는 건 똑같아. 근데 거기서 관점이 틀려지는 거예요. 주인공이 너 이래도 원한을 풀래? 그러니까 어, 지금 떠오르는 영화가 있어. 지금 바, 지금 금방. 그거는 세븐이라는 영화인데 브래드 피트가 케빈 스페이시를 죽이느냐 마느냐의 그 기로에서 선택을 하잖아. 거기서 방아쇠를 당겨버리죠. 대갈통을 날리는데 그것이 정의는 아닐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또 정의일 수도 있고. 근데 뭐 그런, 그러니까 우리 살, 인간의 삶이라는 게 선악 구분이 용이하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 지금도 이 나라에는 삼십 퍼센트는 윤석열을 지지한단 말이에요. 이거 용이하지 않습니다. 이, 이거는 되게 단순한, 이게 지금 제가 말한 것도 되게 단순한 구분법이에요. 근데 그 안에서는 되게 선악의 구분이 나눠져 있어요. 누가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나. 그런 복잡함을 다 밀어버리고 악마가 돼서 자유로워지는 이야기. 그러니까 악마라고 딱 규정을 지어지면 그의 행동은 되게 자유로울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한 발을 내딛는 순간 어떤 한 주인공이 악마화되는 그 광경을 목격하는 것은 되게 불쾌하겠다.
아, 그래서 예전에 그 인식이 없었을 때부터 저는 호러 영화를 좋아했던 이유가 아, 그런 것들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쁘고 아름답고 이런 것도 물론 좋아. 하지만 그렇지 않은 면을 봤을 때 느껴지는 어떤 통쾌함이나 상쾌함 같은 게 있어요. 더군다나 그런 이면은 드러낼 수가 없어, 살면서. 그럼 사람들이 사이코로 보고 또라이로 보고 뭐 배척하고 터부시하고. 근데 그걸 확 드러내는 순간 어떤 자유로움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영화를 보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강력한 불쾌감을 주고 싶어요. 또 영화 얘기를 해보자면, 내가 이거는 호러 영화가 아닌데 한동안 영화를 많이 안 봤어. 안 봐, 안 보다가 요번에 영화를 좀 챙겨보면서 제가 예전에 봤던 영화 중에 좀 인상 깊었던 서스페리아, 서스페리아 영화를 보다가 Call Me by Your Name을 되게 좋아는 했었는데 서스페리아 감독이 동일 인물인지 몰랐었어. 근데 최근에 그걸 알고 그 감독이 너무 궁금해지는 거라. 그래서 그 감독 영화를 찾아보다가 I am Love도 저는 최근에 봤는데 제가 만들려고 하는 그 호러 영화가 I am Love 같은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그 I am Love에서 틸다 스윈턴이 그 집을 박차고 나오는 엔딩 그 시퀀스가 진짜 놀라운 시퀀스라고 생각하는데, 초반에 그 틸다 스윈턴이 그 아들의 친구인 그 요리사를 만나러 가기 전까지는 좀 이야, 이야기 진전이 안 되는 것 같아서 되게 지루하게 보다가 막판에 막 와, 그 막판에 막 재밌어지다가 그 틸다 스윈턴이 집을 나가는 그 장면, 와, 그러니까 그 이미지가 와, 이거 너무 좋은데? 그 이미지가, 아니, 주인공이 악마가 되는 그 장면, 그러니까 악마가 되는 그거와 비슷했으면 좋겠는 거야. 그러니까 집으로 나가, 집을 뛰쳐나가는 것처럼. 물론 죽은 귀신이기 때문에 이 육체는 이미 벗어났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갖고 있는 선악의 개념이 있다. 그 선악의 개념. 그러니까 형사인 브래드 피트가 케빈 스페이시, 스페이시의 머리통을 날리면 안 된다는 그, 그거. I am Love에서는 그냥 나가는 거야. 그 집을 그냥 뛰쳐나가는 거지. 그 뛰쳐나가는 그 장면을 구아, 루카 구아다니노가 어떻게 연출했는가.
와, 오, 너무 멋져. 놀라워. 아, 그 연출력은 Call Me by Your Name에서도 잘 드러나는데 그, 하, 그, 하, 연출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거 그대로 따라할 거야. 따라할 수만 있다면 따라하고 싶어. 뭐 그런 영화가 될 것 같아. 며칠 전에 김진도 감독을 만나서 점심을 먹었는데 저보러 이러더라고. 한 십오 년 쓰겠네 시나리오. 이렇, 이것 때문에 힘들겠다. 어때 그럼? 이런 생각이 들어. 어때? 십오 년을 써서 잘 쓸 수만 있다면, 십오 년을 써서 좋은 영화만 만들 수 있다면 어때? 물론 또 다른 면에서 내가 추석 때까지 보여드릴게 해놓은 거기에 대한 초조함이 있어. 아, 빨리 시나리오 써야 되는데 이런 초조함이 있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나 이거 반드시 찍을 거야. 완성할 거야. 완성이라 하면 시나리오로 다 쓰는 게 아니야. 영화화 하는 거야. 영상으로 만드는 거야. 그게 내 작업의 마침표인 거야. 시나리오 백날 쓰는 봤자 뭐하냐고. 활자는 난 싫단 말이야. 활자는. 영화가 좋다.
What's your E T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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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there right now, 'cause if I on it on.